젊은 날, 난 사회에 첫 발을 내디뎠다. 설렘과 긴장 속에서 신입사원 연수가 시작되었다. 그때는 모든 게 새롭고 배워야 할 것도 많았다. 연수 중 한 번은 꽃동네에서 봉사활동을 하게 되었다. 그곳에는 갈 곳 없는 노인들과 장애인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었다. 수녀님들은 분주히 움직이며 그들을 돌보고 계셨다. 이발 봉사를 하러 온 이발사들, 그리고 긴 줄을 선 사람들. 그런데 유독 한 여성 이발사 앞에만 줄이 길었다. 노인이나 장애인이나 남자는 다 똑같구나. 피식 웃음이 났다. 우리는 저마다 맡은 역할을 배정받았다. 목욕팀, 청소팀, 그리고 나는 채소 손질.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해야지, 그렇게 생각했다. 수녀님께서 내게 채소를 다듬으라고 하셨다. 먹을 수 있는 부분만 남기고 잘 정리해야 한다고. 별거 아닌 일 같지만 나름 신경 써서 해보기로 했다. 색이 변한 건 다 먹으면 안 되겠지. 열심히 다듬다 보니 버린 게 더 많아졌다. 나는 그저 깨끗하게 하려고 했을 뿐인데.
이걸 다 버리면 어떡해요?
수녀님의 목소리가 컸다. 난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닌데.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. 수녀님은 버린 채소에서 먹을 수 있는 부분을 골라내셨다. 나는 그저 멍하니 그 모습을 바라볼 뿐이었다. 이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었나. 은퇴 후 조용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신다. 문득 그날의 일이 떠올랐다. 그때 그 수녀님, 지금도 잘 계실까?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. 수녀님. 죄송합니다.